가정과 자녀들을 위한 오늘의 기도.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시편 백삼십일 편 일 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주님, 저희 가정이 교만한 마음이 되지 않도록 마음을 지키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만이 우리 마음 안에 자리 잡을 때 우리는 마음의 주인이 주님이 되기를 거부하기 시작합니다. 또한 내가 만들어 놓은 나 자신이 그대로 유지되길 원하여 비판을 받을 때에 수용하지 못하고 공격으로 들리기 시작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이 우리 자신에 대한 다른 사람들의 특권과 존경을 바라기 시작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통해 일하실 일들에 무관심하게 될 때 우리의 마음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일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어 그 일의 결과를 주님께 맡기게 하시고 비교를 통해 우월해지거나 위축되는 자신을 버리게 하시며 우리 자신 정체성과 각자에게 맡겨진 일을 충성되게 여기는 저희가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